안드레아스 걸스키는 인류가 일으켜온 문명들을 날카롭게 포착하는 것이 그의 사진의 특징입니다. 멀리서 보면 어떤 구조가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가까이 다가가면 그 구조 안에서 나타나는 세부사항을 엄청나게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우리 사회 안에서 살고 있는 인류의 모습을 포착하고 있다는 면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평적 구도가 매우 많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작가의 작품은 완벽하게 수평 구조를 이루거나 혹은 그리드 구조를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것은 무한하게 확장될 것만 같은 어떤 권력 구조 혹은 세계사의 질서, 사회 구조 같은 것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 나타나는 사람의 모습, 세세하게 나타난 사람의 모습은 그 사회 구조 안에서 우리를 붙어 있는 어떤 인간의 모습을 잘 반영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크 로스코 이런 유형의 미국의 추상표현주의 작가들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파리 몽파르나스의 그 격자 구조의 작품은 리히터의 컬러 차트 그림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리히터 역시 뒤셀도르프 쿤스트 아카데미에서 같이 공부를 한 건 아니죠. 선배 작가로서 걸스키 못지않은 유명세를 누리고 있는 작가로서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았고, 라인강에 대해서 미술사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인강은 라인강 2가 1999년에 발표되어서 이 세 점이 이 작가의 가장 대표적인 몽파르나스, 99센트, 라인강, 이 세 점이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꼽히고요. 2018년에 이 작가가 라인강 3를 발표하면서 이 두 번째 버전에서 만들었던 것을 새로이 제작을 했는데요. 전혀 다른 작품이에요. 이 작품은 이제 여름에 찍히긴 했는데, 같은 시기에 찍히긴 했는데 굉장히 가뭄이 들어서 강 수위가 낮아져 있고 풀들이 생기를 잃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기후변화에서 일어나는 이제 인류의 재앙, 재난 이런 것들을 작가로서 경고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고요. 이 작품의 어떤 완벽한 가로, 수평의 구성은 바넷 뉴맨의 수평의 띠라는 그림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작품 나중에 아마 어디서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추상표현주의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거대한 크기, 이국적인 스케일, 그 다음에 추상, 그야말로 추상이라고 하는 것, 그 회화의 본질 혹은 조각의 본질에 접근하는 선, 색, 면, 격자 구성, 사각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접근을 하면서 추상으로 가는 그런 것들을 특징이라고 본다면 라인강 역시 그런 맥락에 굉장히 가까이 근접해 있는 작품입니다. 라인강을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직선으로 흐를 리가 없잖아요. 곡선의 구불구불한 그 강물의 흐름이 있고 또 그 주변에 건물이라든지 인간이 만들어낸 부유물들이, 부속물들이 있을 텐데 그것을 다 없앴어요, 작가가. 없애고 빠르게 흐르는 강물, 흘러가는 강물과 그것을 구성하는 강둑, 땅, 이것에 집중한다는 것은 추상표현주의가 추상미술이 본질에 접근하는 것, 색, 선, 면이라는 그 어떤 회화의 예술의 가장 그 기본적인 요소에 집중하는 것처럼 사진에서도 강의 본질, 강물과 뚝 흐르는 물살의 그 느낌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게 됨으로써 사진이 어떤 추상의 본질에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작품이고, 사실 사진으로서 그런 것들을 세부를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그래도 그 추상에 가까워가는 어떤 회화적인 사진의 상태에 이르게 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면에서 이제 사진이 현대미술과 가까이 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모든 것을 여기서 말씀드리면 전시장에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조금씩 말씀드릴게요. 이 작품은 직접적으로 바넷 뉴만의 작품 숭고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바넷 뉴만의 작품을 보고 있는 독일의 총리, 전 총리 4명들의 모습을 연출하였어요. 실제로 이들이 이것을 보고 있는 사진은 아니고 작가가 연출하였고, 우리는 또 그들이 보고 있는 그 장면을 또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굉장히 좀 복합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너무나 추상처럼 보이죠. 저는 로스코의 그 추상 혹은 케네스 런드의 수평띠 그림 이런 것들을 연상하게 되는데, 실제로 전시장에 가서 보시면 드넓은 튤립 밭이에요. 튤립 하나하나를 보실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세부가 강조가 되어 있는데, 전체로 봤을 때는 어떤 추상의 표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굉장히 아름답기도 하고 독특한 작품입니다. 라인들은 무한하게 확대될 것 같은 생각을 불러일으켜요. 이것이 끊어짐이 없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거는 무한하게 확대되는 어떤 무엇인가를 상징하는 거죠. 인류가, 내가 개인이 극복할 수 없는 어떤 구조, 사회, 자본주의, 권력 이런 것들. 그러니까 끊임없이 끝까지 이어지는 이 구조 안에서 내가 어떻게 위로 올라가고 어떻게 이것을 극복하느냐가 우리에게 중요한 문제로 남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어떤 사회적 구조를 이제 상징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바로 이게 수평의 그 구조 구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작가가 사진으로서 무엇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인가를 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작가는 사진 작가이지만 사진하는 분들은 사진가가 아니라 회화가라고, 페인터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사진을 변형을 많이 하고 이것을 통해서 뭔가 성취하고 싶은 게 있었던 거죠. 이 작가는 사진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진을 이렇게 담게 되면 모든 것이 왜곡이 되거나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되겠죠. 그런데 이 작가는 사진의 본질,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그 어떤 대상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사회 구조, 그다음에 공장의 모습, 그 안에서 이제 인류가 어떻게 그 자본주의 안에서 그 모양을 만들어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상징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도구를 썼단 말이죠. 그러면서 또 본질에 집중해가는 거죠. 바넷 뉴먼이 수평띠를 만들고 그 마크 로스코가 색사각형에 집중하게 된 것은 어떤 대상에 집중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그 본질, 인간의 정신이라든지 그 회화의 본질, 색, 선, 면 이런 본질에 접근하기 위해서 그렇게 추상화되는 과정을 거쳤는데 이 걸스키 역시 그런 추상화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사진이 바로 이 작가의 그 수평, 수직의 구도에서 드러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정확하게 보신 건데 어떤 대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구조에서 어떤 구성으로 나타나는지 그런 것들을 보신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추가로 질의 있으신 기자님께서는 손을 들어서 의사를 표시해 주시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안에 담겨있는 메시지. 이 작가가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모습은 우리 현대 문명이 이룩한 어떤 단면들을 날카롭게 포착하고 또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지고 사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가 걸어온 길을 사진을 통해서 한번 보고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갈 것인가를 나름의 방향을 찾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주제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작품의 디테일을 꼭 찬찬히 보시길 바랍니다. 이 작품은 멀리서 봤을 때는 이게 뭔가라고 좀 의아하게 생각해서 접근을 하게 되는데 첫눈에는 그냥 구조라든지 선 이런 것들이 보일 텐데 가까이 가면 그 안에 들어있는 예를 들면 파리 몽파르나스에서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있나, 혹은 그 크루즈에서는 그 못이 박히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까지도 세세하게 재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거시구조와 미시구조, 큰 관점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시각과 또 그 안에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완벽하게 재현되고 있는 모습을 같이 천천히 보시는 것이 이 작품을 감상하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신 우혜수 부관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우혜수 부관장님 인사하시고 먼저 전시장으로 이동하셔서 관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최후의 만찬처럼 13명의 사람.